주님, 이 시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시간 우리 선교사님들을 기억하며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부모 형제를 뒤로하고 마음을 나누었던 친구들을 이곳에 둔 채 홀로 먼 타지에서 언어도 다르고 문화도 다르고 기후도 맞지 않고 음식도 맞지 않는 곳에서 마음 나눌 친구 하나 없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오늘도 눈물의 씨앗을 뿌리는 우리 귀한 선교사님들이 계십니다. 시원한 그 김치찌개가 너무 그립고 또 부모님께서 끓여주셨던 그 된장찌개가 사무치게 그리울 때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과 함께 마음껏 소리 높여 찬양하던 그 시절이 생각이 나 눈시울이 붉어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신 것이 감사하지만 때로는 자신의 부족한 모습에 실망하고 깊은 상실감이 밀려올 때는 마음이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내가 잘하고 있는 것인가 의문이 들 때면 마음이 복잡해집니다. 나만 혼자 뒤처진 것 같이 느껴질 때는 후회가 밀려오기도 하고 눈에 보이는 사역의 열매가 없을 때는 자책감에 잠을 이루지 못하기도 합니다. 주님, 사랑하는 우리 선교사님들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 선교사님들에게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가장 아름답고 가장 영광스러운 삶이 바로 선교사의 삶임을 주님 믿습니다. 이 놀라운 사실이 오늘 우리 선교사님들에게 위로와 소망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사람들은 알아주지 않을지라도 주님께서는 모든 것을 알고 계시고 사람들은 잊었을지라도 오늘 우리 주님께서는 여전히 기억하고 계시다는 생생한 음성을 오늘 우리 선교사님들에게 들려주시옵소서. 세상의 즐거움을 버리고 세상의 자랑 다 버리고 오직 한 분 주님 바라보며 순전한 마음으로 길을 걸어가는 우리 선교사님의 그 길 위에 우리 주님께서 축복해 주시옵소서. 우리 선교사님의 심령 위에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부르심의 감격이 오늘 다시 회복되게 해 주시옵소서. 쓰임받는 기쁨이 오늘 다시 회복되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믿음이 오늘 다시 회복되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선교사님들의 마음을 만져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일들로 깨어지고 어그러진 그 마음에 사랑의 기름을 부어 주시옵소서. 자신을 버리고 자신을 내려놓은 그 삶 위에 주님의 사랑으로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우리 선교사님들의 가난한 심령 위에 천국의 소망을 주시옵소서. 잘해야 한다는 그 사역적인 압박감을 내려놓게 하시고 날마다 주님과 깊은 교제 가운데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을 누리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특별히 여러 가지 핍박 가운데 있는 우리 선교사님들이 계십니다. 오늘 털끝 하나 상하지 않도록 하늘의 천군 천사를 통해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옵소서. 도울 자들을 붙여주시옵소서. 사단의 공격이 심합니다. 낙심하게 하고 좌절하게 하고 자기 연민에 빠지게 하는 모든 어둠의 영들이 이 시간 떠나가게 해 주시옵소서. 선교사님들을 통해 그 땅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이 전해지게 해 주시옵소서. 가장 아름다운 사랑, 변치 않는 사랑, 우리 하나님의 그 십자가 사랑이 우리 선교사님들 통해 그 땅 가운데 전해지게 주시옵소서. 땅 끝에 선 모든 영혼들이 오늘 주님 앞에 돌아올 수 있도록 주님 저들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시고 도시가 변화되고 나라가 변화되는 놀라운 기적이 우리 선교사님들을 통해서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희망이 보이지 않는 그곳에서 소망 되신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메마르고 가난한 그 땅 위에 성령의 단비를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교회를 우리 선교사님들 통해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통 가운데 있는 그 땅의 눈물을 닦을 때마다 주님께서 우리 선교사님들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하나님의 그 아름다운 나라가 그 땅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특별히 우리 선교사님들의 건강을 지켜주시옵소서. 풍토병으로부터 지켜주시고 향수병으로부터 지켜주시옵소서. 특별히 코로나로 인해서 여러 가지 바이러스와 질병으로부터 우리 주님께서 지켜주시옵소서. 모든 암으로부터 지켜주시옵소서. 우리 선교사님의 가정과 자녀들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고향에 두고 온 부모님과 가족들을 주님 지켜주시옵소서. 또 우리 가정의 모든 경제적인 필요들을 주님 채워주시옵소서. 우리 선교사님의 가정에 평강이 넘치게 주시옵소서. 또 우리 사모 선교사님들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사모님들 위로하시고 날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 사모님들의 마음을 시원케 해주시옵소서. 자녀들의 안전과 건강을 지켜주시고 자녀들의 교육의 문제를 책임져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의 진로의 문을 주님께서 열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정체성에 많은 혼란을 겪고 있는 우리 자녀들에게 분명한 복음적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크신 사랑 안에서 건강에 자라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 자녀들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홀로 영광을 받으시고 놀랍게 역사해 주시옵소서. 2000년 전 이 땅에 선교사로 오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